에란겔 교전 상황에서 평균 프레임 240 이상 나와주고. 안녕하세요. 컴퓨터 저장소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견적은 라이젠 7500F 지포스 RTX 5060 Ti로 조합한 견적을 120만원대로 타업체 대비 10만원 이상 저렴하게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가격으로 한정 수량 준비했습니다. 거기다 매주 진행 중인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영상에 자유롭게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중 한 분을 추첨하여 27인치 gaming 모니터를 보내드립니다. 모니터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요즘 유행하는 독거미 키보드나 프리플로우 AK74 유무선 키보드, 로지텍 무선 마우스로도 변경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부품 구성입니다. 부품은 저희가 많이 써본 제품들 위주로 가성비, 성능, 내구성을 생각하여 구성하였고요. full HD 모니터 환경에서 스팀 게임을 포함한 모든 고사양 게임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며 QHD 모니터 환경에서도 옵션 타협 조금만 해준다면 모든 고사양 게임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절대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는 가격이며 한정 수량으로 많이는 준비하지 못하였습니다. 진짜 남기는 거 거의 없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준비된 수량 모두 판매가 된다면 가격이 오르거나 품절될 예정이오니 필요하신 분들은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게임 테스트로 가죠. 첫 번째 게임은 오버워치2입니다. 해상도 QHD로 설정, 그래픽 품질은 DLSS 활성화, 최상 옵션 풀옵션입니다. 한타 교전 중인데 평균 프레임 300 이상 나와주며 CPU 그래픽 온도도 50도대로 안정적인 상태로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고요. 다음 게임은 로스트아크입니다. 해상도는 QHD, 그래픽 품질 최상 풀옵션입니다. 카오스 던전에서 몬모리 사냥 중인데 평균 프레임 160 이상 나와주며 CPU 온도 50도대, 그래픽 온도 40도대로 안정적인 상태로 원활하게 플레이했고요. 다음 게임은 배틀그라운드입니다. 해상도는 QHD, 그래픽 품질 3 울트라 국민 옵션입니다. 배틀그라운드는 게임 특성상 사양이 높아도 프레임 변동이 있는 게임이니 그 점 참고해주시면 되고요. 에란겔 교전 상황에서 평균 프레임 240 이상 나와주고 CPU 60도, 그래픽 40도대로 아주 부드럽게 플레이하였습니다. 다음 게임은 검은 신화 50입니다. 해상도는 QHD, 그래픽 품질 높음 상옵션입니다. 이 게임부터는 초고사양 게임으로 이 게임 잘 된다면 대부분의 고사양 게임 다 잘 된다 봐주시면 됩니다. 벤치마크 진행 중인데 평균 프레임 140 이상 나와주고요. CPU 온도 50도대, 그래픽 온도 40도대로 아주 안정적이네요. 마지막 게임은 몬스터헌터 와일즈입니다. QHD 해상도에서 DLSS 활성화, 그래픽 품질 높음 옵션에서 평균 프레임 120 이상 나와주며 CPU 온도 60도대, 그래픽 온도 40도대로 온도도 안정적입니다. 지금까지 테스트한 게임들 연속으로 녹화 진행하고 있는데 그래픽 온도 진짜 잘 나오네요. 게임 테스트가 끝났습니다. 정리하자면 QHD 모니터 해상도에서 롤, 발로란트, 피파, 메이플, 던파, 스타크래프트 같은 중저사양 게임들은 물론 다 잘 돌아가며 오버워치2, 로스트아크, 배틀그라운드, 패스 오브 엑자일 2, 디아블로, 아이온2 같은 중상급 게임들도 아주 쾌적하게 플레이 가능하며 헬다이버즈2, 몬헌 와일즈, 검은신화 50, 사이버펑크 2077, 스텔라 블레이드, 배틀필드 6 같은 triple A 스팀 고사양 게임들도 전부 쾌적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을 컴퓨터 저장소에서 구매하신다면 꼼꼼한 조립과 깔끔한 선정리는 기본! 조립 완료 후 부품별 성능 온도 테스트와 부품 테스트를 엄청 꼼꼼하게 진행하고 있으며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윈도우를 추가금 없이 설치해서 보내드리며 각종 드라이버 세팅과 바이오스 최적화 세팅, 엔비디아 제어판 및 윈도우 최적화 세팅, 저희 컴퓨터 저장소만의 노하우가 담긴 성능 10% 올려주는 성능 향상 설정까지 모든 세팅을 전부 해서 보내드리며 편하게 받으셔서 전원만 켜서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컴퓨터 저장소에서 구매하신 조립 PC는 무상 출장 AS 1년을 포함하여 총 3년 동안 무상 AS 해드립니다. 만에 하나 사용 중 작은 문제라도 생긴다면 신속하게 바로 처리해드리니 AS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모든 서비스를 포함한 가격 129만 3천원입니다. 샵 다나와 기준 현금 최저가 147만원, 카드가 150만원입니다. 이번 특가 제품과 비교하면 18만원 이상 저렴합니다. 윈도우 설치, 각종 드라이버 세팅, 바이오스 최적화, 성능 향상 설정까지 모든 세팅 다 해서 보내드리니 여러분은 받으셔서 선만 연결해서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최고의 서비스는 가격입니다. 전국 최저가 장담드리겠습니다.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 첫 번째 댓글에 자사몰 홈페이지 링크 남겨드렸으니 홈페이지 이용해주시면 됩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모르시는 부분, 고민되는 부분 있으시면 첫 번째 댓글에 남겨드린 카카오톡 유선으로 연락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제품보다 성능 더 높은 PC를 찾고 계신다면 홈페이지 다른 제품들 많으니 구경하러 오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